사랑하는 당
광호 씨, 광호 씨. 아니 아니 노래도 한번 하셔야지. 이건 그냥 재미로.
저기 임영웅의 어, 아,
여러분, 광호 씨가 첫 돌이래요. 그럼 축하해야지. 박수 치면서. 자, 합니다. 사랑하는 광호 씨 생일 축하. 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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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날.
예, 그 뭐야 그 다음 또 그 삼월 달에 또 쭈꾸미 먹으러 간다는데, 예, 어, 좋은 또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렇게 하고 또 선생님하고 상의를 해서 그 삼월 달에는 제가 한번 색소폰 연주를 좀 해보려고 <laughs> 선생님하고 일단은 상의를 좀 한 다음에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자, 노래 하나 할게요.
그렇게만 좀.
응.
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세월이 흐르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. 당신이 얼마나 내게 필요한 사람인지 세월이 지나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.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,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, 사랑해요, 사랑해요. 날 믿고 따라준 사랑 고마워요. 행복합니다. 왜 이리 눈물이 나요?
오라버니가 참 젠틀하셔, 젠.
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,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, 사랑해요, 사랑해요. 날 믿고 따라준 사랑 고마워요. 행복합니다. 왜 이리 눈물이 나요? 왜 이리 눈물이 나요? 감사합니다.